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레이븐 강의로 돌아왔어요. 드레이븐이 어려워 보이지만 엄청나게 쉬운 챔피언이거든요. 제가 드레이븐이랑 아펠리오스가 most인데 드레이븐을 좀 학살용으로 써요. 그냥 상대 패고 싶을 때 꺼내는 용도, 그런 느낌의 챔피언이에요. 진짜 쉽거든요. 해보세요 한번. 룬은 치속, 승정보, 전설, 최후일격, 지배, 좀비와드, 보물사냥꾼. 그 다음에 공격속도, 능력치, 공격속도, 능력치, 방어, 저장. 초반에 끝내야 되는 챔피언이라 가지고 드레이븐이 그래서 이렇게 듭니다. 이게 돈 추가로 드는 룰이죠? 보물사냥꾼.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와드 좀 깔라고 좀비 와드 들어주고, 도끼를 많이 던져야 되니까 치명적 속도, 돈 더 주니까 20골드.
드레이븐의 리그에 오신 걸 환영한다.
드레이븐 스킨은 이게 근본 같아요. 연미복 드레이븐의 이 검은색. 드레이븐은 딱 하나만 알면 돼요. 그 도끼 돌리는 건 기본이고요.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일단 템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템, 롱 소드. 1코어 종수약탈자, 2코어 무조건 무한의 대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3코어 여기서 아펠리오스처럼 상대를 보고 도미닉 경의를 가거나 빙수의 총 이렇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흡혈템. 여기서 피바를 가거나 철각궁을 가거나. 그 다음에 마지막 템 수호천사. 근본템. 신발은 광전사의 분화예요. 제가 풀템 맞추고 갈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다, 풀템 맞추면 강의가 안되겠구나.
신발만 살게요. 풀템은 정수약, 아니, 풀템은 정수약탈자, 신발, 무한의 대검, 상대가 약하다는 가정하에 징수의 총, 그 다음에 BF 대검이 바로 나와서 피바를 간다는 전제하에 피바라기, 마지막 템 수호천사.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이러면 풀템. 여기서 마지막 템은 신발을 팔고 고동연단포나 불멸의 철갑궁. 전 탱크가 되는 게 좋기 때문에 불멸의 철갑궁 가는 걸 더 선호해요.
최고야.
됐고 다시 신발만 사서 스킬은 Q, E, W 순이에요.
통을 맛보여주지.
Q, E, W. 자, 이렇게 있죠? 레벨 때문에 도망가네. 여기 미니언을 먹으면서 이거 중요해요.
얼마?
치다가 치고 치고 W 키기, 치고 W 키기, 치고 W 키기, 치고 W 키기. 이러면 순식간에 다가갈 수 있거든요. 치고 W 치기, 치고 W 키기.
도끼는 뭐라?
이것만 알면 돼요. 드레이븐 진짜. 치고 받고 W 키기. 이러면 순식간에 왔죠, 상대 앞에. 아, 레벨이 너무 높네. 씨, 안되겠다. 초기화 없냐? 초기화가 게임 초기화.
고르는 데가 너무 많아.
레벨 3만 올릴게요. 이러고 신발 하나.
완벽하다면 또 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너무 잘하잖아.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여기서 미니언을 먹으면서 순식간에 W를 두 번 키기, 두 번 키기.
꿈이
이러면 킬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도끼를 받기 전에 누르는 거예요. 상대가 방심할 수 있게. 치고 W 한번 누르고 한번 초계 바로 W 누르고, 이러면 진짜 순식간에 다가와요. 도끼 받는 건 재능이에요. 그냥 재능이면서 감각이에요.
잘 보고 배워.
W로 계속 따라가기 받으면서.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자,
기분 최고야.
미니언, 이게 이 세 마리가 미니언이고 여기 있는 이게 적 챔피언이에요. 그러면 제가 적까지 가야 돼요. 재생 대기 시간 꺼주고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게.
여기서 미니언을 먹는다는 가정하에 뛰다가 상대가 보인다?
내가
앞으로 던지고 W 다시 먹는다는 가정하에
정말 좋다.
상대가 앞에 보인다? W 아니 다시 미니언을 도끼를 받으면서 먹고 있다는 가정하에 상대가 앞에 보인다?
고통을 맛보게 해주지.
그러면 원래 치고 있던 미니언을 치면서 앞으로 도끼를 던지고 W키를 눌러야 돼요. 이게 씨발 말이 끝나기 전에 자꾸 끝나서 힘드네요. 자, 다시 미니언을 치다가 상대가 앞에 보인다?
뭐, 피바다구만.
그럼 도끼를 받기 전에 한번 눌러주고 한 번 더 W. W를 두 번 쓰는 게 포인트예요. 이걸 사람들이 2단 부스터라고 말하긴 하거든요. 그냥 드레이븐 이것만 알면 돼요, 진짜. 여기서 방금 말한 건데 치고 도끼 떨어지기 전에 한 W 한번 누르고 한 번 더 W.
이게 끝. 그리고 존나 패주면 끝이에요.
할 테면 해봐.
이상 드레이븐이었습니다. 풀템으로 해보면
부르는 데가 너무 많아.
떨어지기 전에 누르고 한 번 더. 이렇게 때려보고 상대 피가 잘 녹는다 싶을 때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 빠지면 되는 챔피언이에요 그냥.
도끼는 물은 어디 있나? 내가
오케이? 이만.